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 암송합니다. 자, 암송하기 전에 머리 맞서야 니다 앞쪽, 옆머리, 뒷머리, 뒷머리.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로마 7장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하는 자들에게 말하니 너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존에는 법으로 그에게 멤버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니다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존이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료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율법에서 자유롭게 태어나니 다른 남자의 갈 자도 음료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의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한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르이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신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염려 맺게 하려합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종결이 우리 시체 중에 육사하여 우리 사망을 위하여 매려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응매했던 것에 대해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길 것이요. 율법 성원에 온 것을 아니할지니라. 그므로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오 율법이시냐. 그럴 수 없는 이다. 율법으로 만명치지 않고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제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만위하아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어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입니다. 전에 율법이 없을 때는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 내가 살았더니 계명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 생명에 이르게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하는 것이 되었다. 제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만위하아 나를 속이고서 나를 죽였는지라. 요건 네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다. 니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만 말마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됩니다. 우리가 율법은신령한줄 알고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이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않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않니하는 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이다. 내 속건 내육신이 선한 것이까지 아니하는줄아느니 원하면 되겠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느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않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한 는 내가 아니 내 속에 거하는 죄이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닫노 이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하되 하나님의 법을 즐거하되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법으로 나를 살해하는 것을 본도다. 오호로 나는 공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랴? 우주의 수고스러운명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즉, 내자신 마음으로는 하나의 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 생명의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주의 길을 따라갑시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라포에슈!